자, 여러분 익스플로러를 키시고요. 엣지나 크롬은 원활하게 안 되니까 여러분이 익스플로러를 키셔야 돼요. 익스플로러를 키시고 etest co.kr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 대비 방법에 가셔서 모의고사를 열으세요. 모의고사를 열으셨죠? 자, 모의고사를 열으셨으면 파워포인트가 있는데 2007이 있고요. 2010이 있고 2016이 있어요. 우리는 2016 가지고 할 거예요. 그래서 2016에 0001차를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001차 GO를 누르시고, 자, 지금 저희 학원에는 모니터가 듀얼 모니터를 쓰시는 강의실이 있고, 대형 모니터인 32인치짜리 모니터 한 개를 쓰는 교실이 있는데, 듀얼 모니터를 쓰는 데는 가로 배치를 선택하는 게 좋고, 대형 모니터를 쓰는 하나로 쓰는 강의실은 세로 선택을 하시는 게 작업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저는 세로 배치를 누를게요. 세로 배치를 눌렀으면 시험 응시를 누르세요. 자, 시험 응시를 눌렀죠? 그러면 이와 같이 화면이 떠요. 그러면 여러분이 파워포인트 2016을 이렇게 여시면 돼요. 파워포인트 2016을 여시고 새 프리젠테이션을 이렇게 열으시면 돼요. 새 프리젠테이션 열었죠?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래서 자, 이드랍의 학원생 자료실에 여러분 학원생 자료실에다가 여러분 이름을 만들어 놓고 여러분 이름으로 저장을 할 거예요. 저는 이상구라는 이름으로 거성컴퓨터 학원으로 저장을 할게요.
그러면 여기가 거성컴퓨터학원이 이렇게 됐어요. 자, 그렇게 하고 여러분 여기 첨부 파일을 누르시고 GIF 파일이 나오시면 그림에다 놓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해서 사진에다가 저장을 하세요. 저는 저장해 놓은 게 있네요. 영화산업이다 하고 저장을 할게요. 거기까지 했으면 필요 없는 창을 닫으세요. 자, 이와 같은 형태가 우리 작업 형태예요. 자, 이렇게 됐으면 여러분이 야는 완성된 슬라이드고요. 이 슬라이드를 완성하기 위해서 문제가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이 시험 볼 때는 100이 좀 적으면 120에서 150을 하면 되는데 150은 너무 크고 120 정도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준비가 끝났어요. 자, 여기까지 준비가 끝났으면 자, 그러면 자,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 1번 이렇게 돼 있죠? 전체 슬라이드의 디자인 테마는 자, 디자인 테마예요. 자, 디자인을 누르시고 테마로 들어가요. 그래서 자연주의를 하라는데 여기가 자연주의가 어디지? 찾을 때 약간 요령을 설명해주면 이 그림하고 비슷한 그림을 딱 갖다 대세요. 그러면 여기 자연주의라고 나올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하면 좀 더 빨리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테마를 선택했네요. 자, 두 번째는 마스터 기능을 이용해서 상단 오른쪽에 이름을 입력하래요. 자, 마스터 기능을 이용해서 상단 오른쪽에 하래요. 자, 그러면 자, 마스터는 어디 가면 되냐? 그러면 보기, 여기 보기 탭에 슬라이드 마스터로 들어가요. 보기 탭에 슬라이드 마스터 들어갔죠? 슬라이드 마스터 들어갔으면 반드시 스크롤 바에서 1번 슬라이드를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1번 슬라이드를 선택했나요? 자, 1번 슬라이드를 선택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됐네요. 그러면 자, 텍스트 상자를 이용해서 자, 삽입에 들어가서 텍스트 상자, 그래서 가로 텍스트 상자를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이름을 쓰는 거예요.
저는 거성 컴퓨터 학원이라고 쓸게요. 자, 썼죠? 였으면 무슨 체? 바탕체. 여러분이 여기 목록 단추를 눌러서 이렇게 바탕체를 선택해도 되지만 이렇게 직접 쓰시는 게 더 빨라요. 여기에도 마찬가지 25포인트를 하라 그러면 여기서 25를 해도 되지만 직접 여기다 써주는 게 좋아요. 25포인트. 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여기 했죠? 자, 그런데 글꼴은 바탕체 25 여기까지 했고요. 자, 이번에는 슬라이드 번호를 하래요. 슬라이드 번호는 어디 가면 있느냐? 그러면 삽입에, 자, 삽입에 머리글 바닥글, 머리글 바닥글 이용하라고 돼 있죠? 여기에 머리글 바닥글을 이용하라고 돼 있어요. 자, 슬라이드 번호를 하겠습니다. 체크. 슬라이드 번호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목 슬라이드는 하지 않겠습니다. 제목 슬라이드는 표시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모두 적용을 눌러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 오른쪽 하단에 샵 표시가 있을 거예요. 이 샵이 페이지 번호예요. 그래서 샵을 이렇게 선택하시고 홈에 들어가서 크기를 몇 포인트? 30포인트 했는데 여기가 변화가 없죠? 그러면 블록 선택 다시 해가지고 30 해가지고요. 여러분 샵이 이렇게 커져야 돼요. 이렇게 변화를 보셔야 돼요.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슬라이드 시작번호 이래요. 그러면 슬라이드 마스터로 들어가서 여기 슬라이드 크기가 있어요. 슬라이드 크기 있죠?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가서 시작이 몇 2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마스터 보기 닫기를 누르시면 돼요. 마스터 보기 닫기를요.